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십육 장입니다. 우리 출애굽기 십육 장 십이 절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십육 장 십이 절 말씀 다시 합독합니다. 시작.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아멘. 이천이십일 년 우리에게 주신 언약, 올해 우리에게 주신 언약이 있죠. 빈 곳을 잘 살리자. 우리 렘넌트들의 개인의 빈 곳, 내가 영적으로, 육신적으로, 경제적으로 그 빈 곳을 잘 살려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의 빈 곳, 내 주위의 새 친구들, 그리고 낙심되고 소외된 친구들, 그 친구들을 살려야 되죠. 그리고 현장에 빈 곳이 있어요. 내가 있는 지역, 내가 가는 학교, 학원, 공공기관, 그 현장에 빈 곳을 잘 살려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렘넌트들을 응답의 주역으로 부르셨죠. 응답의 주역은 하나님께서 이삼칠 나라를 살리는 주역으로, 그리고 치유의 현장을 살리는 주역으로, 서밋의 현장을 살리는 주역으로 부르셨어요. 이삼칠 현장은 지금 당장 우리가 갈 수 없지만 우리를 기도로서 네, 살리는 기도의 파수꾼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치유의 현장은 지금 세상이 필요로 하는 것은 치료가 아니고 치유입니다. 네, 살아나는 것이죠. 그래서 영적 의사로 부르셨습니다. 지금 시대는 오히려 성공한 사람들이 영적 문제 때문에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살리는 영적 대사로서 우리 렘넌트들을 부르셨습니다. 이 언약 붙잡고 진짜 나의 빈 곳이 어딘지를, 내가 살려야 할 빈 곳이 어딘지를 찾고 어, 그들을 살리는 그 축복 누리는 렘넌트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시월 네, 우리에게 주신 언약, 우리 렘넌트들을 전도자로 부르셨어요. 전도자는 남은 자예요.
이 세상을 살리기 위해, 세계복음화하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렘넌트를 남겨두신 것입니다. 네. 렘넌트가 해야 될 것이 바로 기도인 거죠. 기도. 내가 기도 이십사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 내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필요 없는 것이 무엇인지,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발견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하나님, 하나님의 것이 무엇인지 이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거죠. 네. 들어갈 때, 기도 속으로 들어갈 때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렘넌트들을 전도자로 부르셨는데 순례자로 부르셨습니다. 순례자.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는, 네. 하나님의 능력인 이 이십오 시를 누리는 순례자로 부르셨죠. 네. 이 이십오 시 축복을 누리는 방법이 바로 집중입니다. 집중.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께 집중함으로써 우리가 이 나의 주신 그 하나님 나라를 날마다 누리고 그를 증거하는 순례자로 부르셨습니다. 내가 모든 것을 누리고 있다면 감사할 수밖에 없겠죠. 네, 모든 것이 감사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렘넌트들을 전도자뿐 아니라 남은 자, 순례자, 그리고 정복자로 부르셨습니다. 이 시대를 살리는 정복자로 부르셨는 거죠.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것은 세계복음화입니다. 그 세계복음화 이삼칠 살리는 것에 나를 부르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영원히 남는 축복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영원의 시간표 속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속에서 진짜 하나님 것을, 하나님 나에게 주신 것을 발견하고 그 축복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제목은 멋있는 우리 렘넌트들. 네. 이 멋있는 렘넌트들의 삶이 어떠해야 될까요? 우리 렘넌트들이 멋있는 자잖아요. 렘넌트 자체가. 그렇죠? 내가 멋있는 렘넌트라면 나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 거지? 출애굽기 우리 십육 장 우리 십이 절 읽었는데 원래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내용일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네. 출애굽한 거는 엄청난 큰 축복입니다. 네. 다른 말로 말하면 구원받은 축복이죠. 근데 그 구원받았지만 원망과 불평 속에서 그런 삶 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그걸 보면서 어, 한번 어, 내가 진짜 멋있는 렘넌트라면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렘넌트들은 어, 환경을 뛰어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환경. 어, 우리가 환경에 매여서 끌려가지 않고 그 환경을 극복하고, 네. 같은 말이죠. 네. 환경을 극복하고 그것을 뛰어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의 환경은 어떨까요? 지금 현재 우리의 환경. 다른 말로 나의 환경이죠. 나의. 렘넌트에게 나의 환경. 네. 첫 번째로 영적인 환경이 있습니다. 영적인 환경. 네. 영적인 환경은 내가 말씀 듣고 예배드리고 기도로 집중하고 전도자의 삶을 사는 이것이 바로 영적인 환경입니다. 네. 네. 영적으로. 그 육신적인 환경이 있죠. 네. 육신적인 환경은 내가 먹고 살아가는, 네. 의식주를 말하는 거죠. 이러한 환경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 분명히 렘넌트 살아가면서 매일 좋은 것만 그리고 잘 되는 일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나에게 위기가 올 수도 있고 나에게 어려움과 화날 일도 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한 속에서 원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한 환경이 나에게 있어서는 문제가 되지 않아야 되는 것이죠. 네. 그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 렘넌트들은 이 환경 속에서 이러한 환경 속에서 절대 원망하지 말아야 되는 거죠. 어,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먹을 것이 없고 배고프고 힘들고 이런 환경 때문에 모세와 아론에게 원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하나님께 원망하는 것이죠. 어, 어떻게 보면 나와서 좋아할 때는 잠깐 잊고 쉽게 말하면 구원받은 축복은 잊어버리고 현재 나에게 있는 그 환경에, 눈에 보이는 그 환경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하고 염려하고 그러한 상황에 와 있었던 것입니다. 어, 우리 렘넌트들이 이걸 보면서 진짜 우리 렘넌트들은 어떤 환경에도 매이지 않고 어떤 환경에도 끌려가지 않고 네, 오히려 그 환경 속에서 원망이 아니라 네, 어, 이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최고의 축복의 발판이고, 네. 그리고 나를 최고의 그릇으로 준비해가는 과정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네. 깨달을 때 우리가 뛰어넘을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면 되어지는 게 뭘까요? 감사겠죠. 네. 되어지는 것이. 음. 두 번째로 우리 멋있는 렘넌트의 삶은 어떤 삶일까요? 네. 어, 언약 잡고 사, 사는 삶입니다. 어, 우리 우리 구원받은 렘넌트들은 이미 이 축복은 보장되어 있습니다. 절대 망하지 않죠. 네. 비록 나에게 오는 잠깐의 위기와 어려움들은 하나님께서 나를 축복하시기 위한, 네, 나를 세계복음화에 사용하시기 위한 그런 과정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렘넌트들이 원망하지 않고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다. 우리가 언약을 붙잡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 가시고, 네, 나를 보호해 가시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렘넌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도 속에 있고 하나님의 보호 속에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오는 이러한 환경들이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네. 감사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고 불평을 했습니다. 그렇죠? 이제 먹을 것이 없고 그리고 이제 힘이 들고 하니까. 근데 그러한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셨죠. 네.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끝까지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할 것은 이것을 알고 언약 붙잡고, 네, 그리고 이 말씀을 붙잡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 가시고 보호해 가시고 이삼칠 나라 살리고 이 오천 명 살리는 그런 주역으로 렘넌트 지도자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언약 잡는 이 렘넌트의 삶, 네. 이 언약 잡고 사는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네. 우리 렘넌트들이 언약 잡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이 예배하는 삶이죠. 네. 언약 잡고 사는 렘넌트들은 이 예배의 축복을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출애굽한 이유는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 위해서, 쉽게 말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게 하기 위해서 출애굽하셨습니다. 그렇죠? 네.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 예배라는 중요한 것이에요. 지금 코로나, 코로나로 인해서 다 같이 와서 예배 드릴 수 없고 오히려 그런 환경 때문에 예배의 중요성을 잊어갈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럴수록 진짜 우리가 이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확인해야 되는 것이죠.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네, 영광을 받으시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 드리는 목적이 뭘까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한 것이죠. 영광. 네. 이 예배는 다른 사람이 받는 것이 아니라 사단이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예배를 정말 귀중히 생각하고 예배 축복을 누려야 되는 것이죠. 세 번째로 멋있는 이 렘넌트의 삶은 어떤 삶일까요? 네. 감사하는 삶입니다. 감사하는 삶. 어, 우리 멋있는 렘넌트들은 어떠한 사건과 문제도 원망하지 않고 언약 붙잡고 네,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죠. 어, 하나님께서는 우리 렘넌트들을 모든 것을 인도해 가시고 모든 것을 축복해 가시기 때문에 이 사실을 절대 잊지만 않는다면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렘넌트와 항상 함께 계십니다. 나와 항상 함께 계시죠. 이것만큼 최고의 축복이 어디 있을까요? 그렇죠? 네. 그 전능하시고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네. 이것보다 최고 축복은 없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감사할 수밖에 없죠. 어, 나와 함께 하시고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할 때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시죠. 그뿐만 아니라 능력으로 능력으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 자녀로서 주신 최고의 축복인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과 항상 함께 계시고, 그리고 그 기도하는 렘넌트들이 기도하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리고 응답하시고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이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감사할 수밖에 없는. 이미 이 축복 속에 들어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고, 네, 전능하시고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나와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십니다. 우리가 그 축복을 누릴 때 응답과 능력의 역사는 당연히 나타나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기억해야 될 것, 복음을 누리고, 네, 복음을 누리고 모든 것에 네, 네, 감사하고, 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자. 네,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복음을 누리고 모든 것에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자. 네, 이게 바로 렘넌트의 삶입니다. 네, 그리고 렘넌트의 최고 멋있는 삶인 거죠. 네, 우리 렘넌트들이 삶 속에서 날마다 복음을 누리고, 네, 그리고 모든 것에 감사하고, 네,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축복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멋있는 렘넌트로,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렘넌트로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렘넌트로서 복음을 누리고 모든 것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 이삼칠과 오천 종족 살리는 렘넌트 지도자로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